저거 누가 저렇게 식기 누가 저렇게 엎으라고 했어? 어? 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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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요거 봐라. 이게 혼나는 자세야? 거기 올라가지 말라고 삼촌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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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요거 봐라. 이게 혼나는 자세야? 이게 혼나는 자세냐고. 어라, 이게 혼나는 거 맞아? 이거 봐라. 요거 봐라. 잘했어, 잘못했어? 어? 잘했어, 잘못했어? 응? 이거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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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어? 누가 그거 거기 올라가서 식기 다 엎어버리면 이거 어떻게 하라? 오라, 팔 내려. 내려. 요거 하지 마. 삼촌이 지금 혼내고 있잖아, 혼내고 있잖아. 삼촌이 혼내고 있다. 요게 잘했어, 잘못했어? 어? 잘했어, 잘못했어? 이게 혼나는 거 맞아? 끝까지 사춘기야? 어? 사춘기야? 네가 잘못했잖아, 네가. 네가 잘못했잖아, 네가. 식기 다 엎어버리냐, 거기서? 다 엎어버려? 반성해. 너도 혼나려고 왔어? 너는 왜 왔는데? 응, 너는 가지고 놀아도 돼. 응. 너는 혼나야 돼. 아, 요게 혼나는 거 맞아? 이거 봐라.